개에 대한 연구. 피부로 나뉘어 있는 한 우린 영원히 타인의 감각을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다. 피부를 뚫고 그와 내가 하나의 동질임을 깨달았을 때 비로소 이해가 시작된다. 이해가 시작된다. 두 사람이 시간 속에 사라졌지. 흔적은 먼지처럼 가볍게 부스러져 영원한 시간을 헤매던 한 사람과 영원한 생명을 알고 싶던 한 사람. 그리고 여기 남은 한 사람. 하지만 이 장소에 퇴적된 그때 기억들은 영원보다 더 긴 순간으로 다시 또 다시 나를 끌고 갈 것 같아. 이 햇빛 아래 반짝이며 부서지는 아무도 몰랐던 순간에 조각들.